안녕하세요. 올바른 트레이딩 올트입니다. 이번 동영상에서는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사람들이 주식 말고도 지수에 투자하려는 분들이 많아지고 있는 추세입니다. 머리 아프게 많은 종목들을 분석하고 어떤 종목, 어떤 산업이 어떠한 이슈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이런 자세한 부분들을 하나하나 공부해서 알아가는 것보다 그냥 가만히 있으면 성장하는 지수에 투자를 하는 것이 올바른 방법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이 많아졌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동영상에서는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 두 가지 정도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가장 쉽고 간단하게 지수에 투자하는 방법은 바로 이티에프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이티에프는 상장 지수 펀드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그림과 같이 주식과 펀드의 중간 지점에 있는 것이 이 이티에프인데요. 즉 주식처럼 우리가 사고팔고 거래할 수 있는 펀드를 이티에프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이제 대표적인 종목들을 보시면 타이거, 플러스, 에이스, 뭐 코덱스 이렇게 붙은 이름들이 미국 나스닥 지수들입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자면 앞에 붙어있는 이 단어들은 운용사의 브랜드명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타이거면 삼성, 뭐 다른 건 미래에셋 등등 이런 형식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뒤에 붙은 이름들은 종목명입니다. 이 이티에프가 어떤 지수를 추종하고 있는가? 이제 맨 마지막에 있는 이거 같은 경우에는 미국 나스닥 백 지수를 추종하는 이티에프다, 이렇게 해석해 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렇다면 이티에프의 수익률 계산법에 대해서 알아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하고 계산하는 방법이 똑같기 때문에 간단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내가 백만 원을 투자해서 만약 십 퍼센트의 수익을 봤다라고 한다면 십만 원의 수익이 창출되게 됩니다. 반대로 백만 원을 투자해서 십 퍼센트의 손실을 봤다라고 한다면 십만 원의 손실인 개념입니다. 내가 투자한 금액 대비해서 이 이티에프가 얼마나 올랐는가에 따라서 손익이 발생하게 된다는 점이 주식이랑 똑같습니다. 그런데 이티에프하고 주식하고의 차이점이 한 가지가 존재합니다. 바로 이티에프도 결국 펀드이다 보니까 보유하고 있을 때 운용수수료가 발생한다는 점입니다. ETF 경우에는 운용수수료가 영 점 칠 퍼센트가 붙어 있는데 이것이 매년 영 점 칠 퍼센트 발생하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이티에프를 십 년 동안 보유하고 있었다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칠 퍼센트 정도 수준의 수수료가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로 지수에 투자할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이 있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해외 선물입니다. 그런데 해외 선물이라고 딱 얘기 들으시면 투자자분들 중에서 기겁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해외 선물은 시작하면 안 된다는데요, 위험하다는데요, 종종 말씀하시는데 사실 틀린 얘기는 아닙니다. 해외 선물이 타 상품들 대비해서 리스크가 큰 것은 사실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레버리지 효과라는 것을 알아봐야 하는데 우리가 예를 들어 주식을 살 때에도 삼성전자에는 천만 원을 투자하지만 소형주에는 백만 원을 투자하듯이 여러분들이 해외 선물 투자에서 똑같이 투자 자금을 몰빵해서 한 곳에만 투자하는 개념이 아니라 일부 금액을 나눠서 시장 상황에 맞게 투자해야 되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만약에 천만 원 정도의 금액을 투자에 운용하고 있다고 한다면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뭐 이백에서 삼백 정도 혹은 백에서 이백 정도로 본인의 투자를 상품에 맞게 분할하는 것이 좋다라는 겁니다. 주식하고는 다르게 이제 뭐 이티에프든 해외 선물이든 결국에는 대체 상품이다 보니까 이티에프는 안전하고 해외 선물은 위험하다. 이건 잘못된 개념이라는 겁니다. 반대로 지수가 떨어질 때에는 해외 선물과 같은 대체 투자 상품으로 백만 원, 이백만 원 투자한다면 금액이 오히려 이 원금을 지키는 그런 헤징 효과도 기대해 볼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렇다면 여기서 해외 선물 같은 경우에는 수익률을 어떻게 계산을 하냐면, 만약에 한 계약을 매수 포지션에 진입했다고 가정한다면 일 포인트가 이십 달러입니다. 만약에 나스닥이 일 퍼센트 올랐다고 가정한다면 대략적으로 현재 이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되니까 이백오십 포인트 정도가 올랐다라고 한다면 대략적으로 오천 달러 정도의 수익이 나오게 됩니다. 한화로 치면 대략적으로 칠백만 원 정도. 그리고 내가 매수 포지션을 진입하고 한 십 포인트 정도가 상승했다고 한다면 이백 달러 정도, 한화 대략적으로 삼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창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타 상품 대비 레버리지 효과가 크기 때문에 해외 선물이 흔히 위험하다라고 생각하고 계시는 경향이 많습니다. 그게 다 이러한 부분들 때문이라고 봐주시면 되십니다. 자, 그렇다면 해외 선물을 진행하는데 필요한 증거금, 투자자금은 얼마가 필요할까요? 해외 선물 매매를 진행하신다면 이게 가장 큰 문제이자 초점입니다. 국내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개시 증거금이 나스닥 미니 일 계약 기준으로 약 삼천만 원 이상의 금액이 필요로 합니다. 굉장히 진입장벽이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대여업체들은 국내 증권사의 증거금이 너무 비싸기 때문에 자기네들 거래소에서 거래를 하면 뭐 삼십만 원 정도 가지고 거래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홍보를 많이 하는데 이런 것들 상술이시니까 전부 다 믿으시면 안 되십니다. 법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들입니다. 그렇다면 국내 증권사 말고도 적은 증거금으로 정식적인 해외 선물 거래를 할 수 있는 곳은 없을까? 이렇게 이야기를 했을 때 해외 증권사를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 해외 증권사 같은 경우에는 정식 라이센스와 메타트레이더 파이브라는 플랫폼에 입점해서 라이센스까지 다 보유하고 있는 그런 정식적인 플랫폼이라고 봐주시면 되십니다. 해외 증권사에서는 나스닥 일 계약 기준 백오십만 원, 즉 천 달러 정도의 증거금을 필요로 하고 있습니다. 나스닥 영 점 일 계약의 경우에도 십오만 원, 백 달러 정도의 증거금을 필요로 하고 있으며, 그리고 해외 증권사 최대 장점은 이러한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스닥 최소 증거금 영 점 영일 계약 기준 만 오천 원부터 해외 선물 거래가 가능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해외 선물을 거래하는데 아, 난 진짜 초보자다, 해외 선물을 한번 경험해보고 싶은데 국내 증권사의 큰 금액은 너무 부담이 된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차라리 해외 증권사를 이용하시는 게 좋습니다. 이상한 대여업체 가셔서 삼십만 원짜리 먹튀당할 수도 있는 불법 대여 계좌를 이용하시면 안 되십니다. 그리고 이러한 부분들이 궁금하신 분들은 문의 한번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투자자산 운용사 보유를 하고 있는, 즉 펀드 매니저 자격을 보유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러한 상담을 할 수 있는 자격 정도는 충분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디 가서 여러분들이 이상하게 불법 대여 업체에 당하시지 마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동영상은 여기까지이며 지수에 투자를 할 수 있는 두 가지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해외 선물에 대한 문의사항 혹은 해외 증권사 셀프 계좌 개설, 그리고 메타트레이더 계좌 개설 문의사항은 아래 더보기란에 있는 셀프 계좌 개설 영상을 참조해주시고 고객센터로 문의를 주시면 되십니다. 지금까지 올바른 트레이딩 올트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ike the legend of the phoenix.